방과 후자동차면사 바슬이 막고 삼나 사 들어 일그러진 게습니다요 진흙 녹사 바슬고 성당 당할 기어마바 향가 들어 그러게 있습니다. 내아빠세례 받고 성당다 가시게 엄마 아빠 형제들을 이끌어서 성장하겠습니다. 신당 성당 영정녀이봉의 도민이 있고 신부님 김지호, 스티노, 신부님 최정원, 유치원 등로을 신부님 이끌어 이끌어 있었습니다. 성당 영정라가 직접 가고 가는데 성수가 도착 그들을 보도명령다 또한 롯데와 같은 일이. 야, 문자 시끄러워. 너 게임하고 그 소리 나지 마. 문자 가지 마. 사고, 팔고, 심고, 짓고, 하였는데. 로시. 소... 또박또박 해. 로시. 응. 로시 소물동안. 그 말에 하늘에서 불과한 유황이 쏟아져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사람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에도 그와 똑같을 것이다. 발발발 빨리 빨심히여 이겨? 응, 건강 옥상에 있는 우는잘 조심해 얼른 이거라고세가에집 안에 있더라도 아왜아 창문 닫지 마요 더워 시끄러워 밖에 어디가 아 진짜 엄마가 찔만 심했을 고 엄마가 울지도 않으면서 진짜 세가에집 안에 있더라도 그것을 꺼내러 내려가지 말고 마찬가지로 둘에 있는 이도 뒤로 돌아서지 말라. 너희는 로즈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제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살릴 것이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심장에 있으면 하나는 대령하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함께 백돌지를 하고 있으면 하나는 대령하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어디에서 가리니까 하고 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시체가 있는 곳에 독소리들도 모여든다. 과부의 청을 들어주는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 예수님께서는 낚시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뜻으로 제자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거울에 하느님도 들어워하지 않고 사람도 대사롭지 않게 여기는 한 집안관이 있었다. 또그 거울에는 과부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는 줄곧 그 재판관에게 가서 저와 저의 적대자 사이의 올바른환결을 내려주지 비유하고 놀랐다. 재판관은 한동안 내려주려고 하지 않았다. 마침내 속으로 와려 했다 나는 황한 인도 들어가지 않고 사람도 대수롭지 않게 길이지만. 요가보가, 이도로 귀찮게 하니, 그에게는 올바른 단계를 내려줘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끝까지 찾아와서 나를 괴롭힐 것이다. 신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이 불이한 지팡가이 하는 말을 새겨들어라. 하나님께서 당신께 선택된 이들이 법막으로보러졌는데 그들에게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지 않으신지 그들을 두고 <laughs> 내려주지 않으신 채 그들을 두고 미적거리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어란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치 없이 올바른 판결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이 올때이 세상에서 이전을 찾아올 수 있겠느냐. 바라사이와 세례의 비유. 예수님께서는 또 스스로 이롭다고 자신하며 다른 사람들을 없시 음, 여기는 들에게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왔다. 한 사람은 바라 사이에 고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 바라 사이는 끝까지 서서 흔적 몰로 이렇게 기도하다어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을 강도리 감돌이... 을 하는 자나 포의를 저지르는 자나 갈려야 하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어느 인기 감사드립니다. 저는 현실에 두번 달리 가고 모든 소득의 11조를 바칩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찾아 하늘을 향하여 눈알들 온도도 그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와라였다. 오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하게 여겨주십시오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바라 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누, 누구든지 자신의 높이는 낮아지고. 치는또 파질 것이다. 어린 이들 을 사랑하시다. 사람들이이아이들까지 예수님께 드리고 와서 <laughs> 야, 그러자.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꼬시셨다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들을 가까이 불러놓고 이러셨다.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고 그냥 도와두어라. 사실, 하느님의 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실도 너에게 말한다. 어린이와 같이 하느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그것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느님의 나라와 부자 어떤 권역가가 있느기 성하신 스승님, 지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어찌하여 나를 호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그분 는 아무도 선하지 않다. 너는 개명을 개명들 알고 있지 않느냐. 환행해서는 안 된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해서는 안 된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그런 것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지켜왔습니다하 어, 대답할 때 선생님을 들으시고 그에게 이르셨다 너에게 아직 모자란 것이 하나 있다. 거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이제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는 이 말씀을 듣고 매우 슬퍼하였다. 그가 큰 부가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매우 슬퍼하는 것으로 말씀하셨다. 짐을 많이 가진 자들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하늘길로 들어가는 것이 더 좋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하고 하고 말하겠다. 은솔께서 이르렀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것이라도 하느님에게는 가능하다. 나름가 보장. 그때의 베드로가 말하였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가진 것을 버리고 사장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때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하느님의 나라 때문에 집이나 아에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사람은 현세에서 여러 곳 절로 되받을 것이고, 내 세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순환과 부활을 세 번째로 해보았다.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고 가시며 그들에게 보시다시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었다. 이제 사람의 아들을 관하여 예언자들의 기록한 모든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사람의 아들은 다른 인족사람에게 넘겨질 터인데 그들은 아들을 조선하고 우육하며 신뱉을 것이다. 또죽축질고 나서 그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을 살흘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주자들은 이네 말씀 가운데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였다. 이네 말씀, 네 말씀의 뜻에 그들에게 감추어져 있어서 말씀하신 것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어던 것이다. 예리코에서 두번 이를 고치시다. 예수님께서 무슨... 예리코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이르다. 어떤 눈만, 어떤 눈만 이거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다가 군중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나자의 사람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하고 알려주자고 가요드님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주소서 하고 부러지셨다. 앞서 가던 이들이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부러지셨지만 그는 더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그가 가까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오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가 주님 제가 다시 볼수있게요 하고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그러시니. 그가 즉시 다시. 공개되었다. 그냥 하느님은 전향하에 예수님을 따라다 군중도 모두 그것을 보고 하느님께 예, 천미를 버렸다. 어 하면 하느님뭐세 번도 이 정도만 했잖아 아? 예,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들어가시어 거리를 지나가고 계셨다. 마침 거기에 자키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새 관장이고 또 부자였다. 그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보려고 했지만, 군중에 가려 볼 수가 없었다. 기가 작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앞질러 달려가 돌부화가 나무로 올라갔다. 그것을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보려는 것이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 이르러 이를 쳐다보시며 그에게 이르셨다. 작게 보여 얼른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 자키오는 얼른 내려와 예수님을 기쁘게 맞아들였다. 그것을 보고 사람들은 모두 저희가 죄인의 집에 들어가보는군 하고 두드려 버렸다. 그러나 자키오는 일어서서 주님께 말하했다오십 주여 주님 저 주여 사는 반을 가난한 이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것 다른 사람의 것을 희망하였다면 내네 곱셀 곱철... 로 갚겠습니다. 오자 예수님께서 이러셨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내렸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자손이기 때문이다. 사람의 아들은, 이런 이들을 찾아 권하으로 왔다. 이 나의 비유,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비유 하나를 덧붙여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신 데다. 사람들이 하느님의 나라가 당장 나타나는 줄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다.그리하여 예수님께서 이르셨다.어떤 기적이 온건을 받아오려고 먼 고장으로 떠나게 되었다.그래서 그는 열중열 열 사람을 불러 열 미나를 나누어 주며 내가 올 때까지 버리를 하며 하여 라 하고 그들에게 일렀다. 그런데 그 나라 백성은 그를 비워 하고 있었으므로 사절을 뒤따라 보내어 저희는 이 사람이 저희 임금이 되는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하고 말하게 하였다. 그러나, 그는, 망권을 갖고 돌아와 자기가 돈을 주는 종들이 허리를 얼마나 하였는지 알아볼 생각으로 그들을 불러오라고 공부하였다. 첫째 종이 와서 주인, 주인. 이미 한인나로열 비너를 버려 들었습니다. 하고 말했다. 그러자, 주인이. 주인, 임, 주인, 이한 비너가 여기, 비너가 여기 있습니다. 아니다, 아다 아니다. 그날 버려드렸습니다. 고아서 고자, 주인이 그 길렀다, 자라였다. 착한 종아, 네가 아주 착한 일에 성실하게 하였으니, 열 고를 다스리는 고난을 가져라. 그 다음에 둘째 중이 와서, 주인님, 주인님이 한 미나로, 다섯 미나를 만들었습니다. 하와다 주인, 그 얘기들로 다너서 다섯 고을다스려라 그런데 다른 이렇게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주인은 이렇게 가서 말했다. 주인님, 주인님, 한 빈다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이서 수건 싸서 관에 쏘었습니다. 주인님께서 등업하신분이어서 가져다 듣지 않은 것을 가져다 가져가시고 버리지 않는 것을 거두어 가시기에 저는 주인님이 두려웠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열었다. 약한 중화 나는 네 입에서 나온 말로 너를 심판한다. 내가 냉혹한 사람이어서 가져다 놓지 않는 것을 가져가고. 모르지 않는 것을 거두어 가는 줄로 알고 있었다는 말이냐? 그렇다면 어쩌여 내 돈을 은행에 넣지 않았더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돌아왔을 때내 돈이 이자를 붙여 찾아쓸 것이다 그러고 나서 곁에 있는들에게 이였다 저자에게서 그한 만화를 빼앗아열 만화, 열 미나를 가진 이에게 주어라. 그러자 그들이 주인에게 말했다. 주인님, 저희는 음, 열 미나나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내가 저희들의 임금이 되는 것을 바라지 않는 그 원수들을 이리 끌어다가 내 앞에서 처형하라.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앞장서서 예루살렘으로 오르는 길을 걸어가셨다. 올리브 산이라고 불리는 곳 근처 베파게와 베타니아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며 말씀하셨다. 맞은쪽 동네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단적이 없는 어린 닭이 한 마리가 비어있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풀어 끌어오너라. 누가 너에게 왜 푸는 거요? 하고 묻거든. 이렇게 대답하여라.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분부를. 물을 받은 이들이 가서 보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였다. 거리에서 그들이 어린 나귀를 푸는데 그 주인이 왜그 어린 나귀를 푸는 거요? 하고 물었다. 그들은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리고 그 어린 나귀를 끌고 와서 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걸치고 예수님을 거기에 올라타시게 하였다. 예수님께서 나아가실 때 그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기대 걸었다. 예수님께서는 어느덧 올리브산의 내리막길에 가까이 이러시자. 제자들의 머리가 다 자기들의 본기저 때문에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미하기 시작하였다. 성부 한 장면부터 다시 키. 네. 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임금이 임금님은 독대시어라 하늘의 평화 지극히 높은 곳의 영광, 군중 속에 있던 바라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스승님, 제자들을 꾸짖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들이 제자코 있으면 돌들이 소리 지른다. 소이 지를 것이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고하시며 다하시 하며 옵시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시어 그 도상을 보고 보시며 말씀하셨다. 오늘 너도 평화를 가져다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그러나 지금 네 눈에는 그것이 감추어져 있다. 그때가 너에게 닥칠올 것이라면 그러면 너의 원수들이 네 둘레에 공격 축대를 쌓은 다음 너를 내어 싸고 사방에서 조여들 것이다. 그리하여 너와 네 안에 있는 자녀들을 땅바닥에 내동댕이치고 네 안에 돌 하나도 다 돌 위에 남아 있지 않게 만들어 버릴 것이다. 어르신께서 너를 찾아오신 데를 네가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드리켜. 죄송한데잘 이해하지 못했어. 성전을... 종아 하셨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들어가시어 물건을 파는 이들을 쫓아내기 시작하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의 집은 기도의 집이 될 것이다."라고. 기록되어 있다. 그런데 너희는 이곳을 강도들의 속으로 만들어 버렸다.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다. 수석 사제들과 박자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없앨 방법을 찾았다. 그러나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강도를 찾지 못했다. 온 백성이 그분의 말씀을 듣느라고 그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라 예수님의 권한을 문제하다 성과 성자 하느님 188조 예수님께서 오늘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데 주석사례를 가질 박자들이 문노들과 함께 다가와 예수님께 오라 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도 당신에게 그라한건 하늘 전의가 누구인지 말해보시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했다 나다 너희에게 한 가지 물어볼, 물을 더이니 대답해보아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 온 것이냐 아니면 사람에게온 온 것이냐. 그들은 저희끼리 서로 일어나 있다. 하늘에서 왔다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느냐고 말할 것이오. 그렇다면 사람에게서 왔다 하면 온 백성이 요한을 예언자로 확신하고 있으니 그들이 둘을 던져 우리를 지킬 것이요. 그래서 그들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말하지 않겠다. 포도밭 소작인의 비유. 예수님께서 백성에게이 비유를 말씀하기 시작하였다. 어떤 사람이 포도밭을 일구어 소작인들에게 대주고 오랫동안 멀리 떠나 있었다. 포도 철이되자 그는 소작인들에게 종을 하나를 보내어 포도밭 소출에서 얼마를 내놓으라고 하였다. 그런데 소작인들은 그를 매질하고서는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주인이 또 다른 종을 보냈지만 그들은 그 종도 매질하고 모욕하고 나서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송화장 한일항의 파9쪽